안녕하세요. 건강베프입니다. 성장기 어린이에게는 기분, 활력, 집중력을 높여주는 영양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채소 특유의 맛 때문에 거부감을 느끼기 쉽죠. 오늘 소개하는 두 가지 레시피는 비트, 블루베리, 당근, 오렌지, 사과처럼 어린이에게도 꼭 필요한 영양이 풍부하면서도 부드럽고 달콤해 아이들도 거부감 없이 마실 수 있는 조합입니다. 간식으로도 좋고 아침 활력 루틴으로도 잘 맞아요. 그럼 함께 만들어 볼까요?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뇌 혈류 개선, 집중력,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성장기 아동, 청소년에게 기분 개선, 우울감 완화에도 긍정적이라는 보고가 있어요. 비트의 철분, 엽산은 혈액 생성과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는 식이섬유와 천연 단맛으로 아이들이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어요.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성장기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오렌지의 비타민C는 감기 예방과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면 흡수율이 높아 아이들의 활력을 자연스럽게 올려줍니다. 오늘 소개한 두 가지 레시피는 성장기 어린이에게 필요한 두뇌, 활력, 면역을 채워주는 조합입니다. 비트와 블루베리 스무디는 기분, 집중력을 높여주는 간식으로, 당근, 오렌지, 사과 주스는 아침 활력과 면역력에 도움이 돼 아이들의 하루를 가볍게 시작할 수 있어요. 가정에서도 부담 없이 만들 수 있는 건강 레시피로 우리 아이들의 하루가 더 힘차고 건강해지길 바랄게요.